트랜지션 변색 렌즈 굴절률이 가장 높습니다. 굴절률이 높다는 건 그만큼 렌즈 두께가 얇다는 얘기죠. 얇아서 좋긴 한데 단점도 있습니다. 색수차가 많이 발생됩니다. 색수차는 선명도를 떨어뜨려 시감을 불쾌하게 만듭니다. 완제품으로 입고된 렌즈 중에서도 색수차 때문에 재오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니콘 1.74 트랜지션 변색 렌즈, 고객 리뷰가 좋아서 우선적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트랜지션 변색 렌즈는 겉쪽에 변색 입자가 코팅되어 있어서 안쪽에서 자외선을 쏘이면 변색되지 않습니다. 렌즈 재질이 자외선을 차단해 버려서 겉쪽까지 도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변색 렌즈 안경 도수는 우안 근시 도수 -11디옵터, 난시 도수 -2디옵터, 좌안 -10디옵터, 난시 도수 -1.50디옵터로 고도 근시에 해당됩니다. 사용된 안경테는 아이메트릭스 코리아 버전입니다. 원형 반무테 디자인으로 꾸준하게 그 판매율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칼라는 무광 계열로 검정, 회색, 자주색 3가지 칼라가 있고 첨부된 칼라는 회색 무광입니다. 아이메트릭스 안경의 장점은 얼굴을 3D 계측해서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한 다음 그 데이터대로 안경 부품을 조립해서 만듭니다. 코 높이에 따라 노즈 패드 넓이와 높이가 결정되고 얼굴 면에서 귀까지 거리가 측정돼 안경테 다리 길이가 결정됩니다. 귀 높이에 따라 안경테 경사각 조절이 가능해서 시선과 안경 렌즈 각도가 평균적으로 90도가 유지돼 눈 피로가 줄어듭니다. 갈고리 모양의 earpiece가 귀 뒤쪽에서 완벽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흘러내림 현상이 기존 안경테에 비해 거의 없어서 초점 위치 변화가 적고 프리즘 렌즈 제작 시 그 효과가 아주 탁월합니다. 누진 다초점 안경 착용하시는 분들도 좋습니다. 근용부가 처지지 않아서 시야가 넓고 아주 잘 보입니다. 이로 인해서 업무 능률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안경 착용한 상태에서 흔들림이 적기 때문에 배드민턴, 테니스 등의 운동 안경으로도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편안한 안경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착용해 보시길 권장해 드립니다.